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에 살고 있는 이효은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서 눈, 코, 그리고 윤곽, 가슴을 수술하고 있습니다. 수술하고 자존감도 회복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꼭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남도 김해에 살고 있는 스무 살 이효은입니다. 대학교 다니고 있고요. 보컬 전공으로 하고 있어요.
보컬 전공이세요?
네.
보컬 선생님이 있으셨어요. 한 소절 불러주고 가셨는데. 시선 속에서 말은 필요 없어 멈춰져 버린 이 시간.
어, <laughs> 지금 목이 좀 안 풀려가지고.
<laughs> 후기 영상 때 노래 한 소절 해주시는 거 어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번에 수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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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시는 걸까요?
눈이랑 코, 안면 윤곽, 가슴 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엄마는 뭐 별말 없으셨지만 이제 아빠가 눈만 해도 이쁜데 뭘 더 하려고 하냐, 성형 중독이냐.
음.
처음에는 반대하셨지만 지금은 이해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아빠 기대 많이 해줘.
눈성형은 왜 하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쌍꺼풀 액을 하고 다녔는데 하고 나니까 눈이 되게 처지고 눈 뜨는 힘이 너무 없어가지고 눈매 교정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그냥 그대로 찝어도 될 것 같아요. 올라가기 두꺼워지면서 약간은 넓어 보일 건데 뒤는 괜찮은데 밑트임도 원하시나요? 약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안, 아,
어색하면은 하지 말고요. 밑트임은 빼고 이 주름이 좀 옅잖아요.
네.
좀 더 진해지면 더 나을 것 같다. 몽고주름이 좀 있어서 앞선이 좀 제대로 안 나온다. 뒤에가 조금 모자라 보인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는 건데 비슷한 정도지만 좀 진하게.
눈 수술을 하고 나면은 눈매가 어떤 식으로 좀 개선되길 원하세요?
제가 약간 고양이상을 좋아하는데 카리나님처럼 또렷한 고양이상이 되고 싶어요.
음. 카리나 말고 있을까요?
고윤정님이 이쁘더라고요.
음. 고윤정님은 고양이상인가?
약간 고양이상 아닐까요?
어, 어쨌든 약간 화려한 눈매를 원하신다.
네.
오. 그러면은 코는 뭐가 불만이에요?
제가 콧대가 좀 얇거든요.
어.
너무 동그랗게 복코처럼 되니까 이게 부각돼 보이길래, 그리고 이쪽이 너무 좀 넓은 것 같아서.
어. 어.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네네.
예전에 콧볼 축소 하셨어요?
원래 처음에는 코 수술을 이제 전체적으로 하려고 했는데 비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되고 하니까 콧볼 축소가 좀 가격이 괜찮길래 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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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네.
필러가 있죠, 코는. 제거를 하고 매부리는 좀 깎고 코 라인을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본인 미간이 좀 낮아요, 여기가.
네. 어, 네.
그래서 어차피 큰 보형물을 쓰기는 어렵다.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살짝 들기만 해도 분명히 얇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매부리 같은 것도 보형물로 하면은 되겠다.
음. 그러면 원하는 코 라인 모양.
콧볼이 좀 더 좁아졌으면 좋겠고 매끄럽게 라인이 정리됐으면 좋겠고 복코를 해결했으면 좋겠어요. 직반 라인 그게 이쁘더라고요. 신세경님 코가 이쁘더라고요.
음. 이번에는 가슴 한번 여쭤볼게요. 왜 하고 싶으세요?
옷을 입었을 때 옷핏이 잘 안 살아나서 그게 좀 문제였던 것 같고 자신감이 좀 떨어진다 해야 되나? 친구들이 장난으로 이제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이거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장난을 해가지고 D 정도 되고 싶어요.
어. D?
네. 그 전 남자친구가 인스타 팔로잉들을 보면 몸매 좋은 여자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두고 보자 라는 식으로 결심하게 됐습니다.
어. 어.
밑선 절개하기로 했고 보형물은 멘토 엑스트라 오른쪽에 사백육십오 씨씨, 왼쪽에 사백오십 씨씨 넣기로 하고 부유방 제거도 하기로 했어요.
원래 가지고 있는 밑선은 이 정도 되면 되는데 보형물이 좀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 더 필요해서 조금 더 아래쪽에다 절개해가지고요.
음.
부유방도 흡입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 가슴 모양도 예쁘게 잘 나오니까. 가슴 가운데 부분 조금 떠있는 모양이에요. 처음에 가슴이 좀 커지고 나면 여기가 좀 같이 좀 떠 보일 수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좀 가라앉긴 하는데 처음에 좀 같이 떠 보일 수 있어요.
혹시 보형물 넣어보셨어요, 직접?
삼백 정도 넣어봤는데 좀 그래도 좀 작아 보이는 거예요.
아. 어.
그래서 한 사백 이상 넣어봤는데 어? 내 거다 싶어서.
진짜 많이 넣는 거거든요. 넣어진대요?
근데 그까지 가능하대요.
어쨌든 뭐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되, 되는 거겠죠, 뭐.
네. <laughs>
안면 윤곽은 어디 어디 받으시는 거예요?
광대랑 사각턱 그리고 이 턱 받기로 했습니다. 얼굴이 커 보여가지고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머리를 다 가려버리면 답답해 보이고 묶으면 좀 커 보여서 윤곽을 하면 작아지지 않을까. 광대가 많이 발달되어 있어서 광대를 좀 넣고 사각턱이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대요.
음.
그래서 살짝만 깎고 턱을 좀 앞으로 전진한다고 하셨어요.
얼굴형이 딱 완성이 되면 제일 하고 싶은 거.
사진 찍고 나면 보정을 하잖아요.
어, 어.
보정을 안 해도 되니까. 근데 그런 기분도 느껴보고 싶고
음. 뭐 하는데요? 사진 딱 찍었다.
얼굴 크기 줄이고 광대 줄이고 볼살 줄이고 입술 약간 위로 올리고 줄이고 콧볼 줄이고 트임하고 뒤트임까지 하면서 위아래 크기를 좀 키우고 이마를 살짝 줄이고.
고, 고, 코 밑, 고, 서, 고.
힘들만하다.
네.
<laughs> 어, 많이 들어가네.
네.
사진 전후 비교해서 보고 싶다.
엄청날 텐데요. <laughs>
이번에 수술 받게 된 병원 상담 받아보니까 어떠셨어요?
일단 병원을 들어갔는데 너무 큰 거예요. 병원 스케일에 놀랐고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처음엔 긴장했었는데 그 친절함 덕분에 많이 긴장도 풀렸고 그 안면 윤곽 대상을 받았더라고요. 그 병원이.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믿음이 갔고 후기 보니까 다 잘 된 것 같아서 수술 후의 모습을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요.
믿음. 음. 음. 수술하고 나서도 촬영을 할 건데 그때 공약.
노출이 있는 옷을 한 번도 제가 못 입어봤거든요.
어.
일단 사 킬로그램 정도 살을 빼고 노출 있는 옷을 입고 인스타그램에 자랑할 겸 셀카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술 후에 앞으로 이뻐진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이 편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But I know where you were last night. Yeah, I know what you did last night. I can smell her all over your t-shirt.
싱숭생숭하면서도 약간 긴장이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아직 실감이 안 나서 지금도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수술한다는 거 자체가. 눈 떴는데 완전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To leave ya. I'm all for second chances, but I'm not that dumb.
가슴이 D컵까지 커졌으면 좋겠어요. 가슴 수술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보형물이 되게 말랑말랑하고 물컹물컹하면서 쫀득쫀득했는데 이게 제 가슴에 들어간다 생각하니까 기대가 돼요. 이뻐진 모습으로 만나요. 이 편에서 만날게요. 안녕.
But I know where you were last night. Yeah, I know what you did last night. I can smell her all over your t-shirt. Pull the knife straight out of my back. Next time, do a better job to cover up your tracks. I can smell her all over your t-shirt. I bet you didn't think I'd be strong enough to leave you. I know where you were last night. Yeah, I know what you did last night.